자, 로그함수의 성질을 복습하고 로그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을 합시다. 로그 ax, 자, 로그 함수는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됐죠. 자, 진수에가 변수 x가 있는 함수가 로그 함수였다. 그래서 이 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자, 정의역은 무엇이었어요? 정의역은 자, 진수가 취하는, 즉 x가 취하는 범위가 항상 정의역입니다. 모든 함수가. 그래서 정의역은 진수 조건, 자, 양이 돼야 되겠죠. 거기에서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x가 양, 예, 요것이 실수이다. 양인 실수가 바로 로그함수의 정의역이다. 자, 치역은 로그함수의 치역은 모든 실수입니다. 치역은 모든 실수다. 자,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것이죠. 자, a가 밑이 1보다 크면, 자, 밑이 1보다 클 때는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커지는 요거이면 무슨 함수? 증가함수다. 그 다음에 a가 1보다 작으면 요거이면 무슨 함수? 감소함수다. 지수함수와 똑같죠. 지수함수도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였고 밑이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였는데 로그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 밑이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가 되더라. 그 다음에 이제 고정점이 있었죠. 고정점. 그래서 이 로그 함수는 x절편이 항상 일정하더라. 그래서 a에 관계없이 그래프가 없이 어디를 지나더라? 자, 1,0을 지난다. 고정점이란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고정점이다. A에 관계없이 A가 1보다 크건 적건 간에 항상 여기 있는. 지수함수는 이제 0,1을 지났죠. Y절편이 일정하더라. 로그함수는 X절편이 일정하더라. 그 다음에 이제 점근선 있죠. 점근선. 점근선은 무엇이더라? Y축이다. 방정식으로는 x equal 0이 되겠죠.
그래서 로그 함수의 점근선은 y축이다. 지수함수의 점근선은 x축이겠죠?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로그 함수 그래프를 한번 평행이동을 해봅시다. Y equal 로그 a의 x를 x축 방향으로 m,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바뀝니까? Y 대신에 y-n을 대입을 하죠. 그래서 y-n은 로그의 a의 x 대신에 x-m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마이너스 n을 우변으로 이항을 하니까 y equal 로그 a의 x m 플러스 n이 되죠. 자, 이와 같은 형태의 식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식을 보시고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어떤 그래프를 어떻게 옮겼는가를 알아내야 되죠. 그래서 y equal 로그 a의 x를 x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했다. 이걸 생각을 해내셔야 됩니다. 당연히 이제 여기서 밑조건 그대로 유지가 돼야겠죠. 자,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평행이동했을 때 우리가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정의역. 자, 정의역은 이 함수의 정의역. 평행이동한 로그 함수의 정의역입니다. 정의역은, 자, 항상 여러분 정의역은 변수 x가 취하는 범위입니다. 그러면 x가 어디에 있어요? 바로 이 진수에 있잖아요. 여기 진수에. 여기 진수에 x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수 조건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진수는 0보다 커야죠. 이게 0보다 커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x-m 0보다 크니까 x가 몇보다? M보다 크다. 요것인 실수가 바로 평행이동한 로그함수의 정의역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치역은, 치역은 평행이동에도 y의 범위는 변하지 않죠? 모든 실수가 됩니다. 치역은 모든 실수 집합이 된다. 자, 그 다음에 고정점이 어떻게 될까요? A에 관계없이, 자, A에 관계없이. 자, 원래 1,0이었죠. X절편이 일정했잖아요. 그것이 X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이동했으니까 1,0이 어디가 되겠어요? 그렇죠. 1 플러스 M, 1 플러스 M, M 플러스 1이었을까요? M 플러스 1, N. 자, 이 점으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고정점, 이것을 지난다.
자, 이렇게 옮겨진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증감 상태는 똑같죠. 평행이동했다고 증감이 바뀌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a가 1보다 클 때 요거이면 당연히 증가함수 함수 이고, a가 1보다 적으면 요거이면 감소함수다. 평행이동했다고 해서 증감이 바뀌는 건 아니죠. 그래프 모양이 그대로 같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있죠. 점근선은 어떻게 됐을까요? 점근선. 점근선은, 자, 점근선은 원래 지금 y equal log ax의 점근선은 y축이었잖아요. 점근선이. 근데 그 y축은 x equal 0이거든요. 그렇죠? 그것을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했느냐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M만큼 이동했죠. 그러니까 x equal 0이 x축 방향으로 m만큼 갔으니까 바로 x equal m이 점근선이 됩니다. 자, x equal m이 점근선이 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걸 빨리 찾는 방법은 이겁니다, 여러분. 점근선을 빨리 찾는 방법은 진수 equal 0을 생각하면 이게 바로 점근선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진수 equal 0에서 찾아보라. 그러면 여러분 x-m이 0, 그러니까 x equal m이 되잖아요. 자, 점근선 빨리 찾는 방법입니다. 진수 equal 0 하면 점근선이 나온다. 점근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점근선의 로그함수의 점근선의 특징은 로그함수 그래프를 y축으로 평행이동한다고 해서 점근선이 바뀌질 않는다는 사실이죠. 아셨습니까? 자, 로그 함수는 y축으로 아무리 평행이동해도 점근선은 바뀌질 않는다. X축으로 이동할 때만 점근선이 바뀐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볼까요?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해도 행이동해도 정의역과 점근선은 바뀌질 않는다. 점근선은 바뀌지 않는다. 지 않는다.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만큼, 이동한 만큼 정의역과 점근선이 바뀌더라. 점근선이 바뀌더라. 점근선이 바뀐다. 바뀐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좀 편리하겠죠? 자, 그러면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Y equal 로그 2에 x 플러스 3 마이너스 1, 이 그래프는 어떠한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했을까요? 자, 지금 y equal 로그 2의 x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했죠. 자, 어디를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했고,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이렇게 평행이동했죠. 평행이동했다. 이만큼 평행이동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정의역이라든가 치역, 점근선을 찾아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정의역은, 이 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자, 정의역은 뭘까요? 정의역은, 자, 어디서 찾아내면 돼요? X가 취하는 범위니까 바로 여기죠. 이 진수가 0보다 크다, 여기서 찾아내시라고. 다시요. 정의역은 진수가 0보다 크다, 거기에서 나옵니다. X의 범위니까. 그래서 이 0보다 크니까 x 플러스 3이 0보다 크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가 되죠. 따라서 정의역은 x가 마이너스 3보다 큰 요것인 실수다. 이렇게 해서 정의역을 찾아내면 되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치역은 <clears throat> 자, 로그함수의 치역은 평행이동 하더라도 변하지 않죠. 모든 실수다 아니죠. 모든 실수집합.
자, 치역은 모든 실수. 점근선은, 점근선이요. 점근선. 자, 점근선은 뭡니까? 점근선은 x equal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이 점근선은 어떻게 찾아내면 빠르다고 그랬어요? 진수 부분이 0이다. 진수가 0이다 해서 나오는 것이 점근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 빨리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로그 함수의 정의역은 진수가 0보다 크다 해서 나왔고, 진수가 0보다 크다 해서 나왔고, 로그 함수의 점근선은 진수가 0이다 해서 이렇게 나왔다. 원리적으로 보면은 원래 로그 2의 x의 점근선이 y축이었잖아요. 이게 점근선이 y축, y축은 x equal 0이 조식으로 쓰면은 자, 이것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옮겼어요. 마이너스 3만큼 옮겼으니까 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옮겼으니까. 그래서 로그 함수는 이제 평행이동했을 때 정의역, 치역, 점근선을 빨리 찾아낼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로그 함수 그래프를 한번 대칭 이동시켜 봅시다. 자, y equal 로그 ax 인데 밑조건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밑실보다 큰 경우만 한번 생각을 해 봅시다. 자, x축에 대칭시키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을 하니까, 자, 마이너스 우변으로 곱해주면 마이너스의 로그의 a의 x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y축에 대칭하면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니까 y equal 로그의 a의 마이너스 x. 원점에 대칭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니까 y equal 마이너스의 로그 a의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됐죠. 자, 여기서 이제 정의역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정의역. 자, 이 위에 이것의 x축의 대칭인 함수의 정의역은, 자, 정의역은 양의 실수죠. 양의 실수. 양의 실수. 자, 치역은요? 치역은 변함없죠? 모든 실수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y축이 대칭인 경우에는 정의역이 변했죠. 자, 정의역은 자, 진수 부분이 양이어야 되니까 의무실수가 되겠죠. 자, 의무 실수 주의하셔야 됩니다. 지금 요 진수 부분이 양이 돼야 되죠. 정의역은 x가 취하는 범위니까 x가 의무실수가 돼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치역은 뭐 똑같으니까 치역은 똑같아요. 자, 이런 경우에 이제 정의역은 당연히 이것도 의무실수가 되겠죠. 의무실수. 치역은 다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자, 증감 상태를 확인 한번 해볼까요? 증감 상태. 예. 증감 상태는, 자, 이런 경우는 원래 로그 ax는 a가 1보다 큰 상태에서는, 여러분 a가 1보다 큰 상태는 이렇게 증가함수였죠. 증가함수. 증가함수였는데 마이너스를 앞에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감소함수로 된다는 사실이죠. 감소 함수가 된다. 감소함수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y equal x, y equal 로그 x가 증가함수인데 그거를 y축에 대칭하면 이제 감소함수가 되잖아요. 감소함수. 이때도 이제 두 번째 이것도 감소함수. 감소함수가 됩니다. 원점 대칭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원점 대칭시키면, 자, 원점 대칭시키면은 다시 증가함수가 됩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래프를 실제로 우리가 그려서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제 밑이 1보다 이제 크다고 우리가 했기 때문에 이런 증가함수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이걸 x축에 대칭을 시켜봐요. x축에 대칭시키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게 지금 y equal 로그에 x축에 대칭했으니까 마이너스 로그죠. <clears throat> 자, y equal 마이너스 로그에 a의 x, 즉 감소함수죠. 자, 감소함수가 됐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번에는 <clears throat> y축에 대칭시켜 봅시다. Y축에 대칭. y축에 대칭시키면 지금 이렇게 오죠. Y축에 대칭시키면 이렇게 될 것이다. 좀 더 가까이 가죠. 이렇게 대칭시키면 이게 이제 y equal log a의 마이너스 x 이런 그래프다. 감소함수가 되죠. 감소함수. 이렇게 감소함수 된다. 여기 이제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정의역을 보시면 의무실수, 즉 이쪽에가 그래프가 존재하는 것이죠. 의무실수. 자, 그 다음 원점에 대칭시켜 보면 이걸 바로 원점 대칭시키기는 좀 부담스럽죠. 자, 원점 대칭시킨 것은 두 번 대칭하면 돼요. 자, 이거를 x축에 대칭시킨 거를 다시 y축에 대칭시키면 됩니다. 아니면 이것을 y축에 대칭시킨 것을 다시 x축에 대칭시키면 원점에 대칭시킨 결과가 되는 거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게 y equal 마이너스 로그의 a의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프를 보니까 증가 감소 상태를 확실히 아시겠죠. y축의 대칭인 것이 이거거든요. 이것은 쭉 이렇게 감소하고 있고요. 원점 대칭시킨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증가. 그리고 그래프의 위치를 보니까 정의역도 쉽게 이해가 되죠. 정의역도. 그래서 원점 대칭시킨 이런 경우도 그래프가 지금 이쪽에 있잖아요. 이쪽에. 즉 x가 0보다 작은, 즉 의무실수 쪽에 그래프가 존재하는 것이죠. 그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칭 이동을 살펴봤는데요. 당연히 이게 역도 성립하는 것이죠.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다 성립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아시겠죠? 이런 대칭 관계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들의 점근선은 변함없이 모두 다 점근선은 지금 y축이죠. 예, 점근선은 y축이다. 모두 점근선은 y축. 변함없이 y축이 됩니다. 대칭 이동시켜도 점근선은 변함없다. 자, 식으로 오면 x equal 0입니다. x equal 0. 점근선은 y축이다.